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도덕경이라고 하면요, 무려 2500년 전에 노자라는 옛 성인이 쓴 책인데요. 이거는 두고두고 한번 읽어봐야겠다 싶은 책들을 중간중간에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세 권이 모였는데요. 제가 오늘 뽑아온 독서노트의 내용들은 전부 다 이 오강남 교수님이 풀이한 이 도덕경을 읽을 때 당시에 제가 썼었던 독서노트 내용입니다. 도덕경 63장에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함이 없는 함을 실천하고, 일함이 없는 일을 실행하고, 맛없는 맛을 맛보십시오. 큰 것을 작은 것으로 여기고 많은 것을 적은 것으로 생각하십시오. 원한을 덕으로 갚으십시오. 어려운 일을 하려면 그것이 쉬울 때 해야 하고 큰 일을 하려면 그것이 작을 때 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도 반드시 쉬운 일에서 시작되고 세상에서 제일 큰 일도 반드시 작은 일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인은 끝에 가서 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큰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진짜 이거 읽어만 봐도 너무 좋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우리가 어떤 자기계발서를 읽으면 사실 이런 자기계발서들은 전부 다 이런 원전, 이런 고전의 아류가 아닐까 정말 생각이 듭니다. 이미 2500년 전부터 자기계발의 가장 본질적인 방법을 다 알려준 것이었어요. 어려운 일을 하려면 뒤로 밀어놨다가 그게 정말로 어려워졌을 때, 일이 너무 커져버렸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일찍부터 쉬울 때부터 해놔야 그게 결국 큰 일, 어려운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큰 일을 작은 일에서부터 해나가는 사람이 결국 성인이 된다는 것. 이런 문장들은 진짜 반복적으로 일기에다가 기록을 하고 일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스로에게 다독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앞에 줄에 있는 말이 처음엔 좀 어려웠었거든요. 함이 없는 함을 실천하고, 일함이 없는 일을 실행하고, 맛없는 맛을 맛보십시오. 이런 말들, 뭐 무슨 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제가 밑에다가 혼자 이렇게 독서노트를 끄적여 봤었어요. 2020년 1월 26일 무위의 위, 함이 없는 함을 이야기한다. 억지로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것이다. 행함 자체가 자연스러운 상태가 됨을 말한다. 올바른 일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행동 자체가 습관으로 배어있는 상태. 무의식적 능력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닐까 생각한다. 나의 공부도 반드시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습관처럼 이루어지게 하고 싶다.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든지 뭐 기술을 익혀나간다든지 할 때 이 배움의 4단계가 있거든요. 무의식적 무능력, 그리고 의식적 무능력. 이 의식적 무능력 단계가요, 내가 의식적으로 무지한 걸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걸 모르는구나. 뭔가를 모른다라는 걸 인정을 해야 뭘 배워야 할지 확실히 목표가 두드러지게 되겠죠. 의식적 무능력 그 다음에 의식 능력이 되는데요. 여러 가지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의식적으로도 이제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단계로 발전하는 겁니다. 공부를 하게 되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말을 하거나 스스로 행하거나 이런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이 익혀진 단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가요, 무의식적 능력 상태. 이제 자신이 머리로 생각해서 하고 있던 이 지식이 몸에 완전히 체화되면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지식이 자연스럽게 자신의 말이 되어 나오고, 그리고 자신의 일상생활이 이 지식 그 자체가 되어서 이미 습관으로 배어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도덕경에서 이야기하는 무위의 위, 함이 없는 함, 이 말의 뜻이 이런 무의식적 능력을 보여주는 경지, 뭔가 훈련이 정말 많이 반복됨으로 인해서 기술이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단계를 나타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공부를 하든 아니면 운동을 하든 언제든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려고 해요. 지금은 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의식적 능력, 내가 머리로 생각해서 할 수 있는 능력 상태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걸 더욱더 반복해서 무의식적 능력 상태, 그냥 생각하지 않아도 그것이 발현되는, 축구를 하다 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축구 경기 중에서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연습한 그 기술 하나만큼은 생각하지도 않고 몸이 그냥 나가게끔 되는 그런 단계, 그거를 도덕경에서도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64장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 같은 싹에서 나오고 구층 누대도 한 줌 흙이 쌓여 올라가고 천리길도 발 밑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오강남 교수님의 풀이가 294페이지에 담겨 있는데요. 천리길이라 생각하고 겁먹을 것이 아니라 우선 한 발짝을 떼어놓는다는 생각으로 출발하면 시작이 반이라고 할 일의 반은 이루어진 셈이다. 티끌 모아 태산. 태산을 만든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지만 그런 큰 것을 생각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우선 티끌을 모은다는 생각으로 시작하면 쉽게 일에 착수할 수 있다. 교수로서 가장 하기 싫은 일 가운데 하나가 학기말이 되어 학생의 기말 논문을 읽고 채점하는 일일 것이다. 한 학급에 50명분을 읽는다고 생각하면 엄청난 분량이라 한없이 미루게 된다. 그러다가 학생에게 돌려주기로 약속한 날이 임박해서야 밤샘을 하면서 힘들게 끝내는 것이 보통이다. 이러는 대신 하루에 5명분이든 쉽게 실행 가능한 범위 내에서 분량을 나누어 놓고 하루하루 처리하면 일을 미룬다는 죄책감이나 스트레스도 없이 잘 끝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본적인 이치를 모르고 처음부터 태산을 쌓는다거나 구층 누대를 올린다는 거대한 꿈만 가지고 설치는 사람은 실패하게 마련이다. 이 노자의 원전도 너무너무 좋았지만 이 교수님의 풀이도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이 인간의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첫 시작은 뭔가 거창하게 하고 싶고 처음부터 창대하고 싶어지잖아요. 거대한 꿈, 거창한 목표, 처음부터 9층 누대를 올리고 싶은 마음, 지금 당장 태산이 되고 싶은 마음. 근데 막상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면 언제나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실망감, 좌절감, 그리고 그 다음엔 자괴감. 우리의 지속력을 갉아먹고 포기하게 만들고 또 타인과 비교하게 되죠. 어떤 일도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는 것. 남들이 이룬 태산도 결국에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되었다는 걸 인정하면 내가 해야 할 일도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쌓아나가는 게 아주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4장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억지로 하는 자 실패하게 마련이고 집착하는 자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성인은 하지 않음으로 실패하는 일이 없고 집착하지 않음으로 잃는 일이 없습니다. 사람이 일을 하면 언제나 거의 성공할 즈음에 실패하고 맙니다. 시작할 때처럼 마지막에도 신중했으면 실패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인은 욕심을 없애려는 욕심만이 있고 귀하다고 하는 것을 귀히 여기지 않고 배우지 않음을 배우고 많은 사람이 지나쳐버리는 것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아래에 저의 생각도 적었습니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욕심을 없애겠다는 욕심을 품고 싶다. 인간의 정욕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며 돈과 같은 재물에 집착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 남이 귀하다 여기는 것을 귀히 여기지 않는 의연함을 갖추고 싶다. 그렇게 지혜롭게 살아가고 싶다. 이렇게 적었었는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이런 사실 성인군자와는 거리가 너무나 멀어서 욕심이 막 올라올 때가 많거든요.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제가 좋아하는 이 일을 좀 더 떵떵거리며 계속 하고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엄청난 명성을 쌓아서 막 대단한 존재로 보여지고 싶은 이런 욕구가 막 샘솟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도덕경의 이 부분을 읽으면서 진정 중요한 게 무엇인가, 내 노력의 목적 자체가 그런 명성이나 재물이 된다면 결국 정말 중요한 것, 이 삶을 행복하게 살고 사랑하고 나누고 이런 삶과는 점점 계속 멀어지는 삶을 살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진정으로 이루는 것들이 무슨 소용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도덕경이 너무 좋은 게요, 저의 이런 에고라고 할까요? 제 안에 가지고 있는 인간의 본성, 욕구, 욕망, 욕심 이런 것들이 막 들끓어 오를 때마다 다시 좀 잠재워주고 제가 더 이상 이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도록 계속 훈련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훈련해도 금방 다시 돌아와가지고 갑자기 또 세상의 정욕에 휘둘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다시 또 보면서 훈련하고 보면서 훈련하고 하다 보면 제 머리가 바라는 삶, 뭔가 이 안에 있는 본성이 제 육체가 바라는 삶이 아니라 제 정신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도덕경 56장이에요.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제가 이 부분 보면서요, 이 짧은 문장 속에서 저의 이때까지의 정말 많은 교만과 정말 겸손하지 못한 모습들, 제가 가장 교만했을 때가요, 책을 읽은 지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였거든요. 세상 사람 모두가 다 하찮아 보이기 시작하고 저 스스로를 막 치켜 세우고 있더라고요. 근데 더 많이 독서하면서 공부하면 할수록 이제 깨닫는 거죠. 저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얼마나 부족하고 형편없는지 갈수록 갈수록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읽어도 읽은 티를 못 내게 되더라고요. 아는 티를 낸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아는 게 그것밖에 없다는 걸 이렇게 알리는 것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뭔가를 조금 안다고 해서 이 인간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고요. 도덕경 58장. 성인은 모가 있으나 다치게 하지는 않고, 예리하나 잘라내지는 않고, 곧으나 너무 뻗지는 않고, 빛나나 눈부시게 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자신감은 있지만 교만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강단이 있으면서 남한테 강요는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 최근에 제가 미생을 또 3회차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16화에 이런 대사가 있더라고요. 애는 쓰는데 자연스럽고 열정적인데 무리하지 않는다. 오차장이 장그래를 묘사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와, 이 말 보면서 너무 멋있다 생각했거든요. 정말 애를 쓰는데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열정적인데 너무 무리하지 않아서 무너지지 않는 거죠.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요. 예전에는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는 빨리 튀고 싶고 빨리 엄청난 <laughs> 사람이 되고 싶고 저의 엄청난 면모를 보여주고 싶고 했는데, 물론 저에게 엄청난 면모가 없다라는 거를 깨닫고 나서 어느 정도 마음을 접긴 했지만 제 안에 있는 걸 어떻게든 빨리 뽐내서 빠른 성취를 이루어야겠다라는 이런 욕심들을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내려놓게 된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나아가자, 물 흐르듯이 나아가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표현하지만 다른 사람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지 않는, 다른 사람의 자존감을 건드리지 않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도 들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언제나 겸손하자, 겸손하자. 근데 사실 겸손하겠다고 하면서도 저도 모르게 겸손하지 못한 태도가 다시 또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다시 또 아, 겸손하자, 겸손하자 이렇게 저 자신을 다독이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안에 이런 성인을 닮아가고 싶은 욕구가 있다 보니까 이런 성인과 닮아가려면 저 자신을 계속 부시고 깨고 막고 찍어 누르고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렇게 계속 반복하고 훈련하다 보면 또 그런 모습이 자연스러운 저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독서노트 하나 읽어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마칠 텐데요. 새옹지마 이야기가 이 책에 또 나오더라고요. 새옹지마 이야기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노인이 말을 한 마리 잃어버렸는데 그 말이 다른 말을 다시 데리고 1+1이 되어서 돌아오고, 근데 그 말을 타다가 아들이 낙마를 해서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 다리가 부러진 것 덕분에 전쟁에 나가지 않게 되었고, 뭔가 좋은 일이 좋은 일일 수만은 없다는 것을, 또 불행이 또 불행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이 이야기, 그 이야기가 소개된 걸 보고 제가 밑에다가 저의 독서노트를 적었습니다. 이래서 좋고 이래서 나쁘다란 감정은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알려준다. 그렇다. 유튜브 채널이 엄청나게 성장해서 무척이나 들떠 있던 것도 잠시, 다시 그 들어오는 물길이 약해지니 그 기쁨만큼의 실망감이 더해진다. 기뻐할 때도 결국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감정은 이성과는 다르게 수치를 보며 일희일비했다. 손가락이 잘렸을 때가 생각난다. 그 사고를 당하면서 얼마나 낙담했는지 모른다. 좋아하던 기타를 더 이상 칠 수 없게 되었고 음악을 꿈으로 삼고자 한 희망은 사라졌다. 하지만 그때 손가락이 잘리지 않았다면 난 서울로 올라가는 결정을 하지 못했을 것이고, 서울로 올라가지 못했다면 20대의 치열한 경험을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나도 아마 없었을 것이다. 물론 모르는 일이다. 안동에서 그냥저냥 일하면서 버티다가도 책의 세계를 만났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치열하게 책을 통해 성장하고 싶다는 갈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 열린 시각으로 세상의 사람들과 만나야 한다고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었을까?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 서울의 경험이 없었다면 아마 더 넓게 사고하지 못했을 것이다. 결국 나쁜 일 안에는 엄청나게 좋은 일들이 숨어 있고 좋은 일들 안에도 나쁜 일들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어떤 일에도 담담하게 나 스스로의 흐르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 한치 앞의 결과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 영혼의 부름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 그것이 도의 삶이 아닐까. 이렇게 제가 일기를 적었었어요. 정말 도덕경 이 책은요, 정말 앞으로도 제가 다른 버전의 번역본 그리고 풀이집도 계속해서 사보면서 정말 도덕경의 깊은 맛을 계속 음미하고 싶을 정도로 제 인생관을 지금 또 계속 다잡아주고 있고 앞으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다양한 면에서 계속해서 도움을 주는 책이거든요. 이 기회에 우리 우구님들도 이 고전의 맛에 한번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고전 시리즈의 첫 번째 편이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이 진짜 도덕경 말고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정말 좋은 고전들이 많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책 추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